같이 타도 돼. 예쁘다.
오, 오예. 저라, 편백나무랑 자니까 괜찮았어? 나는 목도 안 아프고 눈도 안 뻐근하다. 좋다! 이솔이 덕분에. 고마워. 바이.
엄마 빠빠이. <laughs>
<laughs> 갔다 올게.
한 번 더 보여줘. 오, 오, 오. <laughs> 그게 뭐야, 이솔아? 샤, 가자. 가게. 이거 시키. 못 가. 다시. 색, 빨간색. 이솔이 낮잠 잘 때 같이 좀 잤는데 이솔이는 쌩쌩해지고 저는 머리가 더 아파졌습니다. 옆에서 먹는 걸 지켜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요즘에 빨대컵 대신에 저렇게 그냥 오픈된 컵에다가 주니까 물을 엄청 잘 먹고 좋아해요. 재밌어하고. <laughs> 물 컵에 잘 먹는다고 칭찬하자마자 몸에다가 다 뿌렸어. 아빠 보는 앞에서 다 뿌려버렸어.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축축하게 다 젖었어. 아주 바지까지 젖었어. 젖었어? 물에 다 젖었어? 음. 소라, 같이 타도 돼.
같이 할까? 같이 하자.
<laughs> 놀이터에서 다른 누나들이 뻥튀기 먹는 거 보고 먹고 싶다 해가지고 사서 갑니다. <laughs> 엄마. 엄마 보고 싶어? 밥? 어? 엄마 보고 싶어? 밥이라고? 밥 먹고 싶다고? 엄마 보고 싶어요? 엄마 보러 갈까? <laughs> 엄마? 엄마 보고 싶어 빨리? 엄마 퇴근했대. 오고 있대. 엄마 빨리 보고 싶어? 아? 아내가 퇴근하고 와서 아픈 몸을 이끌고 이렇게 또 맛있는 밥을 해줬어요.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뭐 편집하고 올게. 빠이빠이.
빠빠이.
빠이빠이.
<laughs> 받아주세요.
다녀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다녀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빠빠이.
<laughs> 되게 맛있게 먹네.
아,
<laughs> 춤추는 거예요? 먹고 일 초 울고 <laughs> 비타민 행복하게 먹고 있습니다. 이솔아, 약 바꿔 할머니 할아버지네 가자. 이 병원 갔다가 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. 오박사 돈가스. 이솔이는 여기서 놀라고 신발 벗겨줬어요. <laughs> 돈가스 진짜 커요.
감사합니다.
한 뼘 넘는데?
너무 맛있겠다. 색깔 봐.
이건 뭐였지? 아, 소고기. 잘 먹겠습니다. 와, 너무 이뻐요. 이솔이가 잠들어서 이걸 못 보네요. 이렇게 잠들어 버렸답니다. 아빠 환갑이신데 선물을 마음에 안 들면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의정부 신세계로 왔습니다.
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 아버님 생신 선물 사러 왔고 이솔이랑 기다리면서 <laughs> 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 아이 예쁘다. <laughs>
너무 멋있다. 할아버지 나오면 보여드리자.
어라, 할아버지 오셨어.
하부!
<laughs>
이솔아, 한번 정면으로 보여줘야지.
소라, 하부 안아주세요.
하부!
부끄러워. 오늘 생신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생신 축하합니다. 와, 케이크 진짜 맛있습니다. 딸기 폭발.
할아버지 생일 케이크 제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지금 딸기를 몇 개 줬는데 딸기 <laughs> 한 개 이하로 떨어지면 아주 불안해하고 계속 더 달라고 하고 있어요.
아, 또 다 이 소리 뭐라고 했더니 <laughs> 딸기 많이 먹는다고 뭐라
와, 이솔이 잘 먹는다.
왜 너무 너만 쳐다보는 것 같아?
했더니
우리 이솔이만 보는 것 같아?
이솔이 최고.
민망해?
많이 어, <laughs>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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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도 돼
그렇게 칭찬하잖아. 먹어.
먹어 먹어 괜찮아.
먹어도 돼. 다 이 소리 거야.
아이고 잘한다.
오늘 김장하는 날인데 머리카락 떨어지면 안 되니까.
이 소리도 썼습니다.
아, 귀여워. 너무 멋있어요.
멋, 멋있다고 안 봤거든요?
멋있어요.
우와.
와.
이솔이 비, 비닐 모자 갈았어요. 야자수로 변신했어요. 이솔아, 너 뭐 주워 먹었어? 무 먹었어요?
어, 무, 무 하나 먹었어.
이솔이 또 김장할 거예요? 무 잘라주세요. <laughs> 장난감처럼 들고 다니네. 크로스핏으로 단련된 이 두?
삼두.
삼 두? 여기다 쓰고 있습니다. 엄청 빠름. 여기선 미니 강판 가지고 놀고 있어요. 홍신이 할아버지 자요. 아이, 이쁘다. 너무 좋아. <laughs> 할아버지가 만져도 된대. 어, 멋있다, 이 소리.
해적 같기도 하고.
진짜 많다. 어쩐지 눈이 맵더라. 와, 제일 힘센 사람 시작. 아니, 진이가 우리 집 김장한다니까 나 너네 집 김장하는지 몰랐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우리 집 김장하는지 몰랐어. <laughs> 한 번도 못 봐가지고. 저희 집 우리 몇 포기 한다고?
서른다섯 폭이에요.
그 많이 하는 편인가?
많이 하는 편이죠.
어, 아, 근데 진이네는 이백 포기 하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. <laughs> 힘들겠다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은데? 일단 이러고 저희 여기 왔거든요.
너무 매워. 음.
자, 이거 좀 먹어봐.
여기 김장 아주 초고수라고 지금 엄마한테 인정받고 있네요. 이미 머리부터 고수 같아 보이긴 해.
끄덕끄덕 잘 한 장 한 장 버무리고 예쁘게 오므려서 지그재그로 이 배추 배가 하늘이 보이게 이렇게 예쁘게 말아서 올려줘야 됩니다. 밑에가 이쪽이었으니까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.
예.
그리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양념을 좀 덜 해서 어차피 위에서 양념이 내려오기 때문에 예, 그런 꿀팁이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 음, 맛있습니다.
왜 이거 하나 남은 거 안 먹어? 이걸로 찍어 먹을 거야? 이걸로 여지껏 먹었잖아. 찍어버렸네.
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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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또? 또 하자. 반짝 반짝 반짝. 어디서 자는 거야, 이솔아? 아주 침대네. <laughs> 너가 생각해도 웃기지?
붓 어디에서 붓.
소리 맘마 먹어.
까꿍. 어? 까꿍. 어? 어디 갔지? 까꿍. <laughs> 아유, 장난꾸러기. 뭐 포도 뱉는 거야, 껍질? 에? 어우, 지지. 아빠 줘. 이리 와. 잘했어.
이솔이 메론 오랜만이지? 근데 식탁에 막 손을 올려서 마음대로 막 먹어버리네. 막 그만 먹어. 이솔이 메론 먹고 싶어요? 네, 먹게. 음, 냠냠냠. <laughs> 나 먹으려고 들면 계속 거기서 입, 아! 이렇게 벌려. 드려요? <laughs> 아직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입 크게 벌려요?
아. 이번엔 포도야? <laughs> 이솔이 약 잘 먹고 있어? 이솔이 약 섞어서 주면은 알아서 이렇게 먹습니다.
안 먹고 있는데요?
<laughs> 이러다가 먹어요. 저거 봐. <laughs> 이렇게 뭐.
오, 우와, 우와.
오, 예. 오. 오, 너무 맛있어요.
사과 또 들고 왔어, 이 소리? 어, 사과. 이거 <laughs> 아주 이 소리 장난감 많네. 오, 뭐 하는, 요리하는 거야?
쟁반으로 어, 안녕.
네, 바이바이.
우와.
네, 들어가겠습니다.
어, 안녕.
네.
이솔이 가정부에서도 낙엽 열심히 모아가지고 지금 외할아버지 손에 다 쥐어주고 있습니다. 우와, 우와, 이솔아.
맞네.
원래 집에선 이런 데 못 들어가잖아. 여기서만 가능해. 우와, 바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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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샥. <laughs>
가자.
강동구까지 걸어올 줄 알았는데. 이솔이 아버지 빠빠이. 안녕히 계세요. 끄떡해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솔아, 잘 잤어? 코끼리 두 마리는 또 왜 들고 나왔어? 이솔아, 베개 배치 잘했다. 놀려고 일로 온 거 아니었어? <laughs> 오? <laughs> 어, 이솔이 청쟁이야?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이솔이 심장 소리 들었어요? 어. <laughs> 이솔이 비싼 게임기를 가져왔네. 아빠가 아끼는 건데. 아빠가 보면 깜짝 놀라겠다. 몰래 몇 분만 만지자. 대신 던지면 혼나. 이솔이 아빠 기다릴 거야? 여기서 계속? 아빠는 테니스 언제까지 치는지 나 모르는데? 여기 너무 어둡잖아. 들어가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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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잘 다녀오세요. 출근 잘하고 오세요. 어머, 밖에서 재채기 소리 났다? 아빠는 아닌갑다니 무서워하는 거 보니까. 어? 어? <laughs> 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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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사랑해요. 갑자기요? 저도, 어, 이쁜 짓까지요? 어머. <laughs> 어머, 사랑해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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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지. 아, 이뻐. <laughs> 갑자기 왜? <laughs>
우리랑 산책 나왔는데 오늘 진짜 추워가지고 모자랑 패딩에 어그부츠까지 신고 나왔어요. 이솔이도 너무 추운지 밖에서 놀다가 금방 유모카 여기 태워달라고 해가지고 앉아서 과자만 먹고 있습니다. 지금 들어가려고요. <laughs> 너 과자를 몇 개를 씹고 먹는 거야? 이솔아, 몇 개야? <laughs> 너 세다. 음, 맛있어? 냠냠. 음. 에이? 어? 어? 까딱, 까딱. 왜? 또 나가? 어? 밖에 너무 추워, 이솔아. 우리 금방 들어왔잖아. 너무 추워가지고. 신발 갖다 놔. 그거 갖다 놔. 신으러 가자고. 이솔이랑 이 책 보다가 이 불꽃놀이 설명해 주는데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불꽃축제 영상을 틀어줬더니 이솔이가 엄청 좋아해요. 이솔아, 저것 봐. 펑펑펑. 불꽃이다. 펑펑펑펑펑. 재밌다? 우 했잖아. 너 무서워가지고. 영상에서 나오는 불꽃놀이 보고도 너 우 했잖아.
네.
아, 펑. <laughs> 펑.
알겠어? 이렇게 냄새 맡는 거야? 냄새 맡아봐. 아니, 입, 입 벌리면 안 돼. 냄새. 이렇게 냄새 맡아봐. 아니, 입 벌리면 안 돼. 냄새만 맡아. 안 돼! 안 씻어, 안 씻었어. 냄새, 킁킁킁. 냄새 맡는 거야, 이렇게. 아, 냄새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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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어올게.
아니. 몰래 촬영 중입니다.
여섯 시야. <laughs> 여섯 시라고. 잠을 자야. 아이, 잠을 자야지. 웃고 있으면 어떡해. 희한한 놈이네. 눈만 빼꼼 내밀고. 어머, 안 너? <laughs> 숨어서 웃고 있었어? 우리를 깨워서 신나? 아주? 치장까지? 아주 외출할 준비가 잔뜩 됐구만. 오, 오예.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될 패션이군. 어디 뭐 또래주라도 갈까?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 오픈하려나? 아빠 공부하고 일곱 시에 다 같이 가자. 아, 아우 멋있어. 방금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어, 아빠야? 어, 코코넛? 어, 키위. 키위. 응. 어, 키위 먹었었지? 뉴뉴뉴. 어, 그건 뭐야? 음, 토마토 어딨어요, 이설아? 토마토? 토마토? 요요야. 요요야. 사과 어딨어, 사과? 어, 거기 있지. 너 발가락 꼈지? 아니, 너 몸무게를 이렇게 지탱하면 안 돼, 여기다가. 그러면 아프지. 발 빼. 아, 더 희한한 놈이네.
아, 온센 다 왔는데 안 갈 거야? 백화점 도착했어. 간다며. 안 갈 거야? 안 갈 거야? 일어나봐, 가자. 못 놀겠어? 더 잘 거야? 일단 올라나 가보려고 끄집어내긴 했는데 전혀 정신을 못 차려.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세 시에 한 번 깨고 여섯 시에 일어나서 올라나 가보는데 안 일어날 것 같아요. 흠. 그래서 그냥 갑니다. 왜, 어디 가자고? 아빠 데리고 가야겠어? 쫓아와요? 같이 가요?
어디 가자고? 오잉? 밖에 나가자고? 안 돼. 너무 추워 오늘은. 아. 하나, 둘, 셋!
이솔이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.
오.
나 오니까 갑자기 빙글빙글 춤추네.
<laughs>
나 오늘 엄청 춥다 해서 레깅스 찾기 귀찮아서 잠옷에다 바지 입었어.
응. 응. 와.
그래서 오늘 잠옷 갈아입어야 돼.
심지어 잠옷도 무슨 승복 같네. <laughs> 멋있다, 와, 이솔아.
이솔아, 아빠가 얘기하잖아. 전화 받아봐. 전화 받아. 저기 안에 숨어. 어? 아빠 뭐라 하는 거지? 아, 이쁜 짓 하라 했어? <laughs> 어, 엄, 나 내가 들었어, 이솔아. 엄마 뽀뽀하라고 했지. 엄마 뽀뽀. 어머머, 뽀뽀뽀. 와, 통화 잘한다, 이솔이.
어, 무서워. 무서워. 고질라 무서워.
이솔아, 고질라 무서워? 와, 고질라 나왔다. 아, 무서운데 콜라는 왜 챙겨?
무서워.
이솔아, 저 고질라.
어, 고질라 따라하는 거야?
오늘도 남자의 자존심.
다녀왔습니다. 두 번 가기 싫거든요. 다녀올게요. 저희 분리수거하고
드라이
창고에다가 옷 정리하고 이제 드라이 맡기려고 옷 가지고 갔는데 세탁소 닫아가지고 돌아갔는데 이 소리가 완전 졸렸네요.
재어볼까? 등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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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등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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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등시 등시 등시.
<laughs> 졸려?